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왕쉬운 영어의 김재자입니다.
왕쉬운 영어의 장코치. 자, 오늘은 여러분 동사의 시제 구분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시제 구분법.
시제는 어떤 시간적인 개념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뭐 이 일이 현재 일어난 일이냐, 과거에 일어난 일이냐, 미래에 일어난 일이냐, 혹은 뭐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일이냐, 또 어떤 과거에 진행되고 있는 일이냐, 현재 완료적인 어떤 그런 부분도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동사의 시제 구분법, 우리가 이걸 배우기에 앞서서 이걸 왜 배워야 되는지를 한번 얘기해 볼 필요가 있는데, 동사는 이제 문장을 만들 때 주어 다음에 서술어에 사용되는 주된 기능을 갖고 있고요.
네.
이제 서술어에서 이제 시제를 구분해야 될 필요성이 반드시 있습니다. 시제를 잘못 전달하면 이 일이 현재 일어났는지 과거에 일어났는지 제대로 우리가 전달을 못하면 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배우지 않을 수 없고, 100점짜리는 아니더라도 70점, 80점 정도는 구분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시는 게 좋거든요.
그렇죠. 네. 네. 좋거든요.
<laughs> 자, 동사의 시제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전에 한번 이런 거 배운 적이 있습니다. 동사의 네 가지 형태라고. 어떤 게 있죠?
현재형, 과거형, 현재 진행형인 현재 분사라고 그러죠. 그 다음 과거 분사.
아, 그렇죠. 우리 학원 다닐 때 뭐 go, went, gone, 뭐 read, read, read 동사 형태 변화를 이렇게 외운 적이 있는데,
네. 사전에 봐도 현재형이 있고 과거형이 있고 ing 붙은 게 있고 또 과거 분사라고 하나 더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Go는 현재형이고, went는 과거형이고, gone은 과거 분사형이에요.
과거형, 과거 분사.
과거 분사형이고, going, 그러니까 현재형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면 이걸 현재 분사라고 합니다.
네.
현재 분사.
현재 분사.
용어적으로 조금 기억해 둘 필요가 있고요.
네.
이걸 좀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 이제 설명과 또 이해가 잘 될 수가 있습니다.
뭐 현재형, 과거형은 아실 거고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를 꼭 기억을 해 놔야 오늘 영상에서 계속 나올 말들이니까.
그렇죠.
네.
앞으로도 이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네. 꼭 기억하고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동사의 네 가지 형태가 있는데, go 이러면 가다, went 이러면 갔었다예요.
네. 갔었다.
갔었다인데, 동사의 네 가지 형태로 표현할 수 있는 표현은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가다와 갔었다.
네.
다른 건 아무것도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go 자체가 가다라는 의미는 있는데 우리말로 정확하게 해석이 안 돼요. 그냥 의미만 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 going도 그냥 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정확하게 해석은 있을 수가 없어요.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현재 일어나고 있는 어떤 일을 말하고 싶을 때는 이 현재형 동사 go를 쓰면 돼요. 또 과거에 일어났던 일을 말하고 싶으면 went라는 동사를 갔었다고 쓰면 되고, 여기까지는 가능한데 미래에 일어날 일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그렇죠. 네. 거기까지는 다 되죠. 네.
그 시제는 이제 과거, 현재, 미래, 뭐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뭐 현재 완료, 과거 완료 이렇게 시제 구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미래에 일어나는 일은 동사의 네 가지 형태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표현해야 됩니까? 우리가 배운 것 중에 조동사 있죠.
네.
미래 조동사, will이라는 조동사가 있어요.
네.
그걸 끌고 와서 이제 will go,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기 때문에 이 현재형 동사 go를 그냥 거기다 붙이면 미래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미래를 표현하는 하나의 동사 단어는 없고, 미래를 말할 수 있는 조동사와 동사를 붙여가지고 미래를 말하는 거다.
없죠. 그렇죠. 그렇죠. 미래를 표현하는 거. 요 일종의 시제예요. 그 과거, 현재, 미래까지 됐고, 그죠? 그래서 배울 때 이제 현재 진행형이다, 뭐 과거 진행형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그 형태는 아세요?
be동사랑 ing 붙어 있는 거.
ing, 그렇죠. 우리 학교 다닐 때 be동사 플러스 동사 ing 이렇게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워낙 많이 들어와가지고 학교 다닐 때 다들 아실걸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be동사 플러스 이거 네 번째 오는 going, go, went, gone, going 요게 현재 분사거든요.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be동사 플러스 현재 분사, 요게 현재 진행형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냥 ing 붙었다고 진행형이 아니라 be동사가 분명히 반드시 같이 와야 한다.
Be동사. 그렇지, 그렇지. 또 진행형에는 이제 현재 진행형이 있고 과거 진행형이 있어요. 현재 뭐 어떤 일이 진행되고 있는 거는 그냥 현재형 be동사를 쓰면 돼요. is, am, are 이게 현재가, 과거는 was, were 뭐 이런 게 있어요. 그죠?
Be동사의 과거형.
Be동사만 바꿔주고 현재 분사는 그냥 그대로 갖다 붙이면 과거 진행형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현재 분사형인 동사의 ing는 그대로 가는데 앞에 be동사가 현재형이나 과거형으로 바뀌면서 말을 하는 거네요.
앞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Be동사를 현재형으로 쓰면 현재 진행형, be동사를 과거형으로 하면 과거 진행형이 되고, 현재 분사는 하여튼 진행형을 만들고, 그럼 과거 분사는 어디에 쓰이느냐?
현재 진행형.
과거 분사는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그 현재 완료, 과거 완료라는 게 있어요. 이제 현재 완료라는 말은 어느 특정한 시점이 아니고 과거부터 현재 지금까지 쭉 있어 왔던 어떤 일을 설명할 때, 나는 뭐 서울에서 10년 동안 살았다. 그럼 10년 전부터 지금까지 살았던 거야.
그렇죠. 현재도 살고 있고 10년 전에도 살았고.
그렇죠? 그 어느 특정한 시점이 아니고 어제 뭐 3년 전에 이런 개념이 아니고 10년 동안 쭉 살아왔다라는 거야. 이런 걸 얘기할 때 이제 현재 완료라고 해요.
그렇죠. 분명히 과거형이랑은 차이가 있네요.
과거는 어느 특정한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현재 완료나 과거 완료를 이제 표현할 때 have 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를 사용하면 그렇죠.
우리가 다 아는 그 have.
가지고 있다 할 때. 근데 이때는 have는 조동사 have라고 하는데 또 그런 뜻은 아니고 이제 have pp라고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가지고 있다는 아니고.
have pp. pp가 이제 과거 분사 영어로 약자예요. Pp는 아는데 과거 분사는 모른다 이런 거 계세요.
<laughs> 네, pp가 과거 분사.
현재형, 과거형, 과거 분사형, 현재 분사에서 이 과거 분사는 어디에 쓰이느냐? 현재 완료를 만들어주는 데 쓰인다.
현재 완료를 만드는데.
그죠. 요 정도는 기억을 해두시고. 또 이 과거 분사는 그냥 상식적으로 여러분 알아두세요. 수동태를 만들 때도 그 과거 분사가 쓰여요. 수동태가 뭡니까? Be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 이렇게 하면 여기 수동태가 돼요.
네.
수동태는 시제는 아니에요.
네.
시제는 아니기 때문에 오늘 다루지는 않는데, 이제 과거 분사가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개념 정리가 머릿속에 좀 그려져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아, 네. 다음에 다뤄주세요. 네. 네네.
동사의 네 가지 형태 중에 go, went, gone, going 뭐 이렇게 하면 너무 간단하니까, 자, see 있어요. 보다.
네.
과거형이 뭐죠? 봤다가?
Saw, S-A-W.
saw. 그렇죠.
네.
과거 분사형이 그죠?
Seen, S-E-E-N.
E-N. 오케이.
네.
현재 분사는?
Seeing, S-E-E-I-N-G.
그렇죠. seeing. 그렇죠. 만나다는 meet 예요.
Meet, met.
과거형은 만났다.
네.
자, 과거 분사형은
같은 met으로 알고 있는데.
Met. 현재 분사는?
Meeting.
그렇죠. ing만 붙여주면 돼요.
네.
원하다, want.
Want, wanted.
원했다는 과거형은 wanted. 과거 분사형은?
역시 wanted.
오케이, wanted.
네.
현재 분사형은?
Wanting.
오케이. 기본적으로 아, 이런 네 가지 형태가 있다. 아, 요걸 알아야만 현재 완료나 과거 완료적인 부분을 얘기할 수 있겠구나.
네.
그게 먼저 동기부여가 돼야 공부를 할 수 있는 의지가 생기는 거니까 예.
네.
일단 개념 정리를 꼭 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현재형, 과거형은 어렵진 않아요. 현재에 일어나고 있는 어떤 사실이나 어떤 상태, 문법적으로 이렇게 설명하는데 이거 몰라도 괜찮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하여튼 현재 일어나는 어떤 일, 예를 들어서 뭐 나는 행복하다. 내 마음의 상태거든요. 이 방은 조용하다. 이것도 일종의 상태예요.
그렇죠.
그는 학생이다. 이건 사실이에요. 사실.
네.
학생이다, 아니다. 현재 일어나는 어떤 일을 일반적인 사실이라고 그래요.
네. 아, 그러니까 시제와는 상관없이 현재 그냥 일어나는 어떤 환경적인 뭐나 뭐나 상태.
예. 그렇죠. 그렇죠.
현재형이 동사 원형인 거죠.
그렇죠. 맞아요. 아, 현재형이 동사 원형이에요. 그게,
앞으로 동사 원형이라는 말이 나오면 현재형이라는 거.
자, 나는 행복하다 이러면 현재죠. 나는 행복했었다. 그때 이러면 과거가 돼요.
과거형이죠.
그죠?
네.
나는 행복하다. I am happy. 이거는 현재형이 맞아요.
네.
나는 치킨을 좋아한다. 이것도 현재죠.
이것도 현재형이죠.
그죠?
네.
나는 옛날에는 치킨을 좋아했었다. 이러면 현재 아니에요.
<laughs> 네.
평서문에서는 이제 또 쉽게 구분하는데 의문문을 만들어 버리면 또 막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이 되게 있어요.
아, 그렇죠. 네.
너 행복하니? 이러면 또 시제 파악을 해야 돼요. 그죠?
네.
현재니까 be동사를 주어 앞으로 보내야 되겠죠.
네.
그죠?
네.
그러면 are you happy? 이러면 이제 현재형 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네.
너 치킨 좋아하니?
일반 동사.
Like라는 일반 동사니까 do 조동사를 주어 앞으로 보내야 되죠.
네. 네.
그러니까 do you like chicken? 이러면 현재형 표현이 가능합니다.
Do you like chicken? 네.
자, 두 번째는 과거형입니다. 과거형은 과거 동사, 과거형 동사를 끌고 와서 사용하면 돼요.
이 서술어에 그냥 동사의 과거형만 넣어주면 된다.
그렇죠, 그렇죠. 뭐 행복했니? 과거는 were죠. 아, I의 과거는 were you happy?
네.
I는 was고 you는 were 과거형이니까.
네. 그럼 I am happy의 과거형은 I was happy. 나는 행복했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 나는 어제 그를 만났다. 이 과거잖아.
네.
난 어제 그를 만났다. 이러면 서술의 동사를 과거형을 가져와야죠. 만나다는 meet니까 met을 가져오면 됩니다. 그죠? I met him yesterday. 자, 이렇게 과거형 동사를 아까 동사의 네 가지 형태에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Yesterday.
자, 나는 30분 전에 점심을 먹었다. 자, 30분 전이니까 과거죠. 그죠? 1초 전도 과거예요.
그럼요.
나 1초 전에 그 소리를 들었다. 이 과거예요. 그러면 과거 동사를 가져와야 되는 거예요. 나 30분 전에 점심을 먹었다. 이제 먹다의 동사는 eat니까 먹었다는 ate죠. 그죠?
네.
그러니까 ate를 소환을 해야 돼요.
I ate lunch.
lunch. 30 minutes ago. 자, 뭐, 너 어제 그를 만났니? 그 사람 만났니? 만나다가 뭐였죠? meet죠.
네.
근데 과거잖아요. do 조동사를 앞으로 보내야 되는데, do를 did로 바꿔줘야 돼.
과거지만 의문문일 때는 동사의 과거형이 아니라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 사용하는 do 조동사의 과거형을 쓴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do의 과거형이 did니까 Did you meet him yesterday?
him yesterday? 그렇게 하죠.
Did you meet him yesterday?
잘 보시면 이제 do가 조동사라고 했어요.
의문문 만들 때.
의문 만들 조동사 뒤에는 무조건 원형 동사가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동사 뒤에는 원형 동사가 와야 되니까 이제 동사 자체는 원형 동사를 쓰고 조동사만 과거형으로 바꿔주면 의문문이 되는 겁니다.
부정문 만들 때도 do를 쓰잖아요.
아, 그렇죠.
Don't, don't. 이때도 과거형을 쓸 때는
Didn't. 조동사가 쓰일 때는 무조건 조동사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네.
그 조동사 뒤에는 원형 동사가 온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자, 이제 현재형, 과거형은 동사의 네 가지 형태 중에 현재형을 가져오고 과거형을 가져오면 되는데 이제 미래는 미래형이라고는 없어요. 조동사, 다른 조동사를 가져와야 됩니다. 우리가 조동사 여러 가지 배운 적이 있습니다. can, will, 뭐 may, must, have to 뭐 이런 거 배웠는데 will이라는 조동사가 미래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will이라는 조동사를 가져와서 원형 동사를 넣어서 미래를 표현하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배웠는 중에 미래를 나타낼 때 will 원형 동사를 쓰기도 하지만은 be going to 동사 이렇게 써서 뭐 할 예정이다.
그렇죠. Be going to, 네, 뭐 할 예정이다.
미래 예정을 나타낼 때도 be going to 동사 이래갖고 미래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대표적인 미래의 말을 할 때는 will 또는 be going to, 동사.
be going to 동사. 이렇게. To 동사 이거 to 부정사 개념이기 때문에 원형 동사를 꼭 써야 됩니다. 나는 내일 그를 만날 것이다. 자, 내일은 미래죠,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미래다. 그러니까 그렇죠.
I will meet him.
자, 미래인데 만날 것이다 이랬는데 어떤 만날 것이다 해당되는 동사를 찾으면 없죠. 그때 빨리 will을 소환을 해야 돼요. 그 be going to를 가져오던가 will을 가져와야만 그 뒤에 meet를 집어넣으면 I will meet him.
<laughs> I will going to 또는
자, 그래 나는 내일 그를 만나. I will meet him tomorrow.
I'm gonna meet him tomorrow.
그렇죠. 그렇게 표현하면 돼요. 의문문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너 내일 그 사람 그를 만날 거니?
의문문 만들 때는 조동사가 있을 땐 조동사를 앞으로 주어 앞으로 보내니까 Will you meet him tomorrow?
그러니까, 그죠? 조동사 있으면 무조건 그렇죠. 그 meet는 원형 동사를 그대로 씁니다.
그럼 be going to가 앞으로 온다면 Are you gonna meet him tomorrow?
Are you? 그렇죠. 주어가 you니까 are로 바뀌는 거죠.
네. 네.
그죠? 서술에 be동사가 오면 be동사를 주어 앞으로 보낸다.
네.
뭐 좀 헷갈리는데 좀 익숙해지면 또 쉽게 쓰실 수 있어요.
네. 네. Are you gonna meet him tomorrow?
그렇죠, 그렇죠. 자, 지금까지 현재, 과거, 미래까지 살펴봤습니다. 여기 이제 가장 대표적인 시제죠, 그죠?
네. 그렇죠. 현재, 과거, 미래.
가장 대표적인 시제인데, 현재, 과거, 미래뿐만 아니라 이제 현재 진행형, 뭐 과거 진행형 이러면서 진행형이라는 게 나타나요.
네.
형태는 be동사 플러스 현재 분사입니다. 현재 분사. 이걸 진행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be동사가 현재 be동사 있잖아요.
네.
I am, you are. 자, 이렇게 되면 이게 현재 진행형이고 be동사를 과거 be동사를 쓰면 이제 I was, you were 뭐 이런 거 있어요.
네. 네.
그죠?
be동사의 과거형.
그러니까 be동사의 과거형을 쓰면 이게 과거 진행형이라고 돼버립니다.
아, 네.
해석은 어떻게 돼요? 보통 우리가 한국 사람들 익히 알고 있는 거, 뭐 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거 많이 들어봤죠?
네.
뭐 뭐 하고 있는 중이다. 해석은 분명히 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배웠는데 실제적으로 말을 할 때, 대화를 할 때는
그렇죠. <laughs> 한국 사람들 중에 나 뭐뭐 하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말하는 사람은 없죠. 뭐뭐 하고 있는데? 뭐 하고 있어.
나 밥 먹어.
네, 밥 먹어.
<laughs> 많은 한국 분들이 문자 그대로, 그러니까 우리말 그대로 영어를 번역하려는 어떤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 이거 우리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laughs> 맞아요.
너 뭐하니? 밥 먹어. 이게 전부 다 진행형이에요. 보세요. 너 뭐 하고 있는 중이니?
그렇죠. 네.
나 밥 먹고 있는 중이야.
<laughs> 네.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문자적으로 해석하려고 하면 안 되고 상황적으로 혹은 뉘앙스적으로, 아, 이게 그러니까 시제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라는 거야.
상황적으로 이해를. 아, 네. 그렇겠네요. 그냥 문자 그대로 말하면 이게 현재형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영어로 말을 할 때는 진행형을 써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나 어제 너한테 전화했을 때 너 뭐 하고 있었니? 그러니까 나 TV 보고 있었어, 그때.
이런 말이 과거 진행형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때 TV를 계속 보고 있었단 말이야, 네가 전화하는 동안에.
네. 그렇죠. 나 너 TV 볼 때 나 그때 샤워하고 있었는데 과거지만 진행되는 상태.
그렇죠.
약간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현재 진행형하고 현재형하고 좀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요.
영어가 헷갈리는 게 아니라 한국말이 헷갈리겠죠.
아, 그렇죠.
네.
신문 보니 이런 말이 있고, 너 신문 보냐?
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렇죠. 같은 말인데 요거 뉘앙스 잘 파악해야겠네요.
그렇죠. 너 신문 보니? Do you read newspaper? 이게 현재형을 써야 돼요.
네.
너 신문 보고 있는 거니? 이러면 Are you reading a newspaper? 자, 이렇게 진행형 쪽으로 만들어 줘야 된다라는 거고요.
네.
나 TV 보고 있어. TV 보고 있어. 이러 해주면 진행형이 딱 알아차는데, 나 TV 봐.
네.
영어로 어떻게 해?
I'm watching TV.
그러니까 진행형으로 써야 된다는 거야. 그죠? I am watching TV now. 자, 이렇게 해서
한국인 native시들이니까 <laughs> 뭐 이 정도는 다 아시겠죠?
<laughs> 과거 진행형은 형태는 똑같아요.
네.
근데 be동사를 과거형으로 쓰면 과거 진행형이 됩니다. 과거 시점의 어떤 연속적인 동작이나 진행을 나타내요.
그렇죠.
뭔가가 진행이 되고 있다. 자, 요거만 기억하시면.
I was washing dishes. 이러면 설거지하고 있었다 그때.
그죠. 설거지하고 하고 있었다. 이렇게도 표현하죠. 그죠?
네.
뭐 하고 있는 중이었다.
네.
이게 뭐 더 깔끔하지만은 의역과 직역의 차이예요.
네. 네.
뭐 하고 있는 중이다는 직역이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그렇게 안 쓰거든요.
네.
설거지 했었어.
네.
뭐 이런 식으로. 아까 현재형과 현재 진행형이 헷갈리듯이 과거형과 과거 진행형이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너 어제 TV 봤니? TV 봤니? 이 말은 이제 과거의 어떤 시점이니까 과거로 써야 되고, 너 TV 보고 있었니?
그렇죠. 네.
그때 TV 보고 있었니?
네.
이거는 진행적인 개념이에요.
계속 저희가 설명드리지만 이거는 한국어를 잘 캐치해야 되는 거지 영어적으로 이런 헷갈리는 건 없잖아요.
그렇죠?
영어는 앞에 be동사만 <laughs> 바꿔주면 되는 거니까 현재형 과거형.
좋습니다. 너 TV 보고 있었니? 이 말은 너 TV 보고 있는 중이었니?
네.
이 말이니까 과거 진행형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be동사를 과거로 바꿔줘야 되고 의문문이니까 주어 앞으로 be동사를 보내야 돼요.
네.
그러니까 were you watching TV?
음.
그때니까 at that time.
네.
자, 이렇게 쓰면 were you watching TV at that time? 과거 진행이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내가 어제 전화했을 때 너 뭐 하고 있었니? 이러니까 아까 얘기했는 것처럼 샤워하고 있었어.
네. 네.
I was taking a shower.
Taking a shower. 네.
내가 어제 전화했을 때 뭐 하고 있었니? 하니까 산책하고 있었어.
네.
I was taking a walk.
Taking a walk. 네.
뭐 그런 식으로 과거 진행을 써주면 됩니다. 그죠?
네.
현재형, 과거형, 미래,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 다섯 가지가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가지가 남았습니다, 여러분.
네.
자, 현재 완료입니다.
네.
현재 완료. 사실은 이제 현재 완료뿐만 아니라 이것도 과거 완료까지 있기는 있습니다.
음.
근데 과거 완료까지 들어가면 여러분 너무 막 머리가 복잡해질 것 같아서 네, 오늘 현재 완료까지만 일단은 설명하겠습니다.
다음에 알려주세요.
현재 완료는 과거의 어느 특정한 시점부터 현재까지 쭉 진행되어 온 어떤 상황인데, 현재 완료는 이제 형태는 이거예요.
네.
have 플러스 아까 얘기했던 과거 분사.
네. 네.
어? 현재 그죠.
과거분사가 PP. 네. <laughs>
현재형, 과거형, 과거분사형, 현재분사형 할 때 과거분사를 소환해서 have와 결합을 시키는 거예요.
네.
이게 현재 완료 형태라고.
음. 네.
의문문을 만들 때도 have만 주어 앞으로 보내주면 돼요.
아.
그리고 이제 현재 완료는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두 가지 사례들로 많이 쓰입니다. 처음에 얘기했던 과거에서 지금까지, 현재까지 쭉 있어 왔던, 계속적으로 있어 왔던, 근데 현재 완료의 계속이라고 하는데, 쭉 계속적으로 있어왔던 일을 표현할 때도 현재 완료를 쓸 수 있고, 또 경험을 설명할 때도 나타낼 수가 있어요.
네.
유럽 가본 적 있니?
네.
자, 그러니까 이게 특정한 시점이 아니거든요. 유럽에 가본 적 있니?
그렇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언제 갔는지는 모르는데 하여튼 가봤냐라는 거야.
네.
이럴 때 현재 완료를 써요.
뭐 해봤냐?
너 해본 적 있니?
네.
야, 이럴 때.
먹어봤냐?
그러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언제인지는 정확하게 모르는데 하여튼 긴 시간 사이에 뭔가 해본 경험이 있느냐. 이렇게 이게 현재 완료의 경험이라고 해요.
이런 말 할 때 have 플러스 pp를 쓴다는 거죠.
그걸 쓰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완료의 계속, 현재 완료의 경험.
네.
자, 이 두 가지가 가장 많이 쓰입니다.
네.
계속, 경험.
네.
요걸 좀 기억을 해 두시면 좋고요. 예를 들어서, 야, 너 그 회사에서 얼마나 오래 일했니? 뭐 그 회사 얼마나 오래 다녔니?
그렇죠.
어느 한 시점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죠? 뭐 10년 전에, 10년부터 지금까지 다녔다. 10년 동안 다녔어. 이 말은 이거 자체도 현재 완료예요.
계속되고, 네. 그렇죠.
그죠?
계속되고 있으니까.
우리말로 나는 그 회사에서 at that company 10년 동안 일했다 이러면 I have worked. 그죠?
네, have 플러스 pp니까 work의 과거분사 worked.
PP, 과거분사 ed를 붙이면 I have worked at that company, 그 회사에서 for 10 years 하면 10년 동안입니다. I have worked at that company for 10 years 이러면 나는 그 회사에서 10년 동안 일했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이 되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너 그 회사에서 얼마나 오래 일했니?
네. 네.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오래가 how long이죠, 그죠?
주어 앞에 have를 보내라고 했죠.
그렇죠. have가 조금
How long have you worked at the company?
그렇죠. How의 의문사 확장형인데 how long have you worked at that company? 자, 너 그 회사에서 얼마나 오래 일했니?
네.
회 먹어본 적 있니?
요건 경험이네요.
경험이죠.
뭐뭐 한 적 있냐?
한 적 있니? 질문이니까 조동사를 앞으로 보내야죠.
Have you eaten raw fish?
그렇죠. 자, eaten이 과거 분사형이죠.
그렇죠.
그죠?
Eat의 과거 분사가 eaten이니까 have를 주어 앞으로 보내고 Have you eaten raw fish?
그렇죠. 그렇죠. Raw fish. 네, 날생선인데, 이제 날생선을 회라고 합니다.
네.
그죠?
네.
Have you eaten raw fish? 자, 이러면 너 회 먹어본 적 있니? 자, 이런 표현이 됩니다. 예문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시제에 대한 개념이 좀 정리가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네. 네. 네.
다시 생각해 봅시다. 현재, 과거, 미래, 현재 진행, 과거 진행, 현재 완료, 과거 완료까지도 있습니다.
현재, 과거, 미래, 현재 진행, 과거 진행, 현재 완료, 과거 완료.
그죠? 현재 완료까지라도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영어에 많은 표현이 가능해집니다.
네. 네. 영어적으로 이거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국어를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대로가 아니라 내가 말하는 거에 대한 시제나 상태를 생각해 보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그 뉘앙스를 잘 찾아야죠.
네.
그죠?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That gives us light.